서울시 참여형 오류보건지소가 두 달간의 시범 운영을 마치고 개소식을 마련했습니다. 2018년 구로미술협회 특별전시회가 갤러리 구루지에서 열렸습니다. 고액 기부자들의 구로 히어로즈 가입식과 명예의 전당 헌액식이 열렸습니다. 한여름 뜨거운 태양을 잠시라도 피할 수 있게 횡단보도 앞이나 교통섬에 그늘막을 설치했습니다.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에그투게더 협약식이 구로구청 창의홀에서 열렸습니다. 안녕하세요. GBS 뉴스매거진입니다. 오류보건지소가 시범 운영을 마치고 본격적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주민이 주체적으로 참여해 지역 건강 문제를 해결해주는 주민 참여형 방식으로 운영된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서울시 참여형 오류보건지소가 두 달간의 시범 운영을 마치고 개소식을 마련했습니다. 보건지소는 공공보건 서비스에 대한 주민들의 접근성을 높이고 지역 간 건강 격차를 줄이기 위해 구단위 보건소와 달리 동단위로 설치되고 있는데요. 주민이 지역 건강 문제를 해결하는 주체인 주민 참여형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오류이동에 들어선 오류보건지소는 지상 3층 규모로 지어졌는데요. 1층엔 대사증후군과 만성질환 검진을 받을 수 있는 만성질환관리센터가 있고 2층엔 운동과 영양교육실, 주민참여 공간 등 건강 튼튼 활력 공간이 있습니다. 3층은 오류이동 주민센터 다목적실로 운영돼 회의나 주민 모임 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오류보건지소에서는 마음건강 상담 등의 프로그램이 운영되며 건강마을 공동체가 구성돼 활동하게 될 예정입니다. 주민들이 일상 속에서 미술을 가깝게 접할 수 있는 곳, 갤러리 구루지. 이번엔 10여 명의 작가들의 다양한 작품을 볼 수 있는 특별 전시회가 열렸다고 하는데요. 그 소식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018년 구로미술협회 특별전시회가 갤러리 구루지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특별전시회에는 동양화와 판화, 수채화 등의 다양한 작품이 전시됐는데요. 구로미술협회에서 활동하고 있는 구본숙 작가와 김명중 작가 등 10여 명의 작가들이 이번 전시회에 참여했습니다. 이번 전시는 30일까지 이어졌으며 구본숙 작가의 그곳과 김옥경 작가의 환상부채, 신현숙 작가의 1월 부상도 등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다음으로는 8월 4일부터 제4회 육군학사 장교 예맥 작품전을 8월 12일까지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구로구는 앞으로도 주민들이 일상 속에서 미술을 가깝게 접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고액 기부자들의 구로 히어로즈 가입식과 명예의 전당 헌액식이 열렸습니다. 이번 구로 히어로즈에는 애경그룹과 삼성파워일렉트릭, 한국산업기술시험원이 가입했는데요. 각각 온수역 전철 방음벽 정비사업과 구로희망복지재단 기본재산 조성용, 구로 3동 저소득 주민을 후원할 예정입니다. 이날 르네상스홀에 구청장도 참석해 사회공헌 인증서를 수여하고 회원들의 소감도 들어봤는데요. 이어서는 1층 현관 명예의 전당으로 이동해 구로 히어로즈 회원들의 명패 부착식을 진행했습니다. 한여름 뜨거운 태양을 잠시라도 피할 수 있게 횡단보도 앞이나 교통섬에 그늘막을 설치했습니다. 구로구의 그늘막은 관내 46개소에 50여 개가 설치돼 있는데요. 큼지막한 파라솔 형태로 돼 있어 많은 사람들이 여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날씨에 따라 접거나 펴고 분리할 수 있어 편리성과 안전성도 갖췄는데요. 구로구는 이외에도 물뿌리기 등 도심의 열기를 낮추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GBS 구민 리포터가 전하는 구로의 뉴스를 만나보겠는데요. 자세한 소식 화면으로 함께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GBS 구민 리포터 추세영입니다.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에그투게더 협약식이 구로구청 창의홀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협약식에는 구로구와 사단법인인 따뜻한 마음 계란자조금 관리위원회가 참여했는데요. 7월부터 12월까지 서로가 협력하며 구로구는 수혜자 선정과 배분을 총괄하고 계란자조금 관리위원회는 매달 39의 계란 1000판 이상을 기부, 따뜻한 마음은 후원 연계와 행사 지원을 담당할 예정입니다. 이날 창의홀에서는 내빈 소개를 시작으로 협약서 서명과 인사 말씀, 계란 요리 시식회가 이어졌는데요. 다음 구청 현관으로 자리를 옮겨 계란 전달식 기념 촬영을 진행했습니다. 앞으로도 관내 어려운 이웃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희망의 구로 인문학 강의가 구로구청 강당에서 열립니다. 이번 강의는 구로구민 100여 명을 대상으로 마련되는데요. 사전 신청 없이 당일 선착순 입장으로 8월 8일 수요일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이어집니다. 이날 손아람작가가 초청돼 밤의 문학이란 주제로 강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문화관광과 860-2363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구로5동 자치회관 여름방학 프로그램을 안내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국립과천과학관과 렛츠런파크 체험인데요. 초등학생 30명을 대상으로 진행되며 8월 8일 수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4시 30분까지 이어집니다. 수강료는 2만 원이고 8월 7일 화요일까지 인터넷이나 방문 접수하시면 됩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5동 주민센터 2620-7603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구로구에서 다문화 가정의 한국 생활 앨범 및 선물 고향 보내주기 사업을 진행합니다. 이번 사업은 한국에 입국해 혼인신고한 지 2년 이상 된 결혼이민자 가정으로서 본국에 2년 이상 가지 못한 다문화 가족 20가정을 대상으로 마련됐는데요. 관심 있는 구민은 11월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은 해당 동주민센터와 다문화 관련 기관에 별도 문의하시면 됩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다문화정책과 전화 860-2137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취업 뉴스를 끝으로 GBS 뉴스매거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